특허가 어, 한국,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등 등록돼 있다는 소식이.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대주전자재료 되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 코드번호 공칠팔육공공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어, 오후 두 시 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대주전자재료에 대해서 좀 계속적으로 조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저희가 이제 AP투자연구소 팀 브라보 팀에 제가 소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대주전자재료라고 이제 검색에 치시면은 어, 제가 어, 계속적으로 대주전자재료 거의 한 오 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주 전, 사 주 전, 어, 친환경적으로 독보적인 기업, 어, 주, 어, 자율주행까지 섭렵을 할 예정이다. 그런 얘기들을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실리콘 음극재 물질을 어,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기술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실리콘 음극재 세 개 물질 세계에서 단 두 곳뿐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그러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 어, 계속적으로 좀 좋은 기업이다 말씀드리고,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어, 상장 기대감도 있죠. 상장, 상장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어, 뭐 재료만 좋다라고 한다면 어, 충, 충분히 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좀 얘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주전자재료 보자. 어, 보시면은, 어, 대주전자재료는 스마트폰 그리고 전기차, 엠엘씨씨 관련주로 지금 현재 묶여 있고요. 음, 수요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어, 전자부품용 소재 전문 기업으로서 전도성 페이스트, 어, 전극 도전재료 그리고 형광체 재료를 어, 납품을 해서 이제 삼성전자에다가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어, 대기업 일 차 분류로 이제, 어, 어, 상품을 드리고 있고요. 어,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특정 주식수가 조금 변동이 됐는데, 어, 임원들이 조금 퇴임을 하면서 주식을 반납을 하고 나간 걸로 좀 보이고 있고요. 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어, 고효율 실리콘 산화체 음극재, 어, 핵심 물질을 특허가 어, 한국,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등 등록돼 있다는 소식이 부-, 부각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어, 실리콘 음극재에 대해서 기술력을 안다라고 한다면, 음, 특허가 등락, 등락이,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력을 만약에 가져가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대주전자재료의, 어, 상품을 팔아줘야 된다.
어, 그렇게 좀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요. 어, 대주전자재료가 이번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굉장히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피에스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이피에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지금, 어, 이 분기 만에 전년 분기를 넘어왔죠. 그리고 유보율도 굉장히 많이 좀 있고요. 그리고 비피에스, 비피에스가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칠천 원대로 돌아서는 걸 보시면 되겠는데, 어, 근데 유동주식 수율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어, 가벼운 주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그런 국면으로 좀 보시, 보고 있겠습니다. 보자. 하, 이렇게 해서 지금은, 어, 전환선이, 어, 전환선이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 아직도 조금 강세로 저는, 어, 보고 있고요. 어, 강세로 보이고 있고 기준선을 이탈 안 하고 전환선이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어, 굉장히, 어, 강한 모습 계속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주전자재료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 상단 링크에다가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요렇게 좀, 어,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팔월 십칠일, 어, 목요일 관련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일곱 시 오십이 분부터, 어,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먼저 드리고 있는데, 그것보다 먼저, 어, 할 수 있는 것들, 어, 시황을 먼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려갈, 내려가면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어, 장전 브리핑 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장전 브리핑을 알고서 투자하시는 거랑 모르고 투자하시는 거랑은 천차, 어, 만별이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어, 여러 가지 자료들 받으실 수 있겠고요.
어, 요렇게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관련 종목들, 어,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현재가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제이씨메디칼, 어, 팔 점 이육 퍼센트까지, 어, 수익을 조금 드렸는데, 어, 요렇게 한번 수익 좀, 어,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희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지금 현재 테마주 검색기는, 어, 총 세, 네 가지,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어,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어, 선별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검색기다. 그래서 누구나 공짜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로, 어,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